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누입니다. 오늘은 일 판 울하고축 뽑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는 제가 동시녹음을 했었는데 너무 칭얼대는 것 같아서 다시 후시녹음 했습니다. 동시녹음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만약 일주일 안에 좋아요를 백 개 넘게 받는다면 울하고축 뽑기 풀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울하고축을 두 번에 나눠서 촬영을 했고, 울하고축 전에 몽걸 뽑기 한 게 있어서 빠르게 먼저 보여드리고 울하고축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몽걸은 초회털이 때문에 한 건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드디어 일 판 계정도 액땜이 끝난 건가 싶었습니다. 이제 울하고축 뽑기 해보겠습니다.
초반에는 울슈레들이 많이 나오면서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울슈레가 안 나오기 시작하더니 칠복씩만 엄청 나오더라고요.
한참이 지나 고룡이 나왔고 레티뽑 한지 백 개가 지나니까 브라 한 개쯤 나올 때가 됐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지룡이 먼저 나오더라고요. 한판 본계정에도 없는 지룡이. 그리고 백삼 번째 레티에서 브라가 나왔습니다. 백타냥, 그것도 중복이요.
그리고 백육십 번째에는 이자나기가 나왔습니다. 중복으로요. 중복이어도 좋은 거 아닌가 싶으시겠지만 끝까지 봐주세요.
그리고 이백이십사 번째 거의 끝날 때쯤에 브라 신캐인 루나가 나오게 되었습니다. 진짜 눈물이 나올 뻔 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지룡이 나오더라고요. 눈물이 쏙 들어갔어요. 이렇게 해서 레티 이백사십삼 개를 뽑았는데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 올리는 당일 새벽에 조금이나마 모은 레티와 초회를 쓰기로 했습니다. 결과 보시죠. 레티는 망했습니다. 초회에서 울슈레 세 개가 나왔고 그중 브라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원래라면 기분이 좋아야 하지만 진짜 욕이 나올 뻔 했습니다. 저는 뽑기 전에 브라가 총 네 개 있었는데 이번 뽑기에서 브라가 총 다섯 개가 나왔고 네 개가 중복이었습니다. 솔직히 브라를 제외하고 S티어 이상의 캐릭터는 나온 적 없고 심지어 저는 울슈레도 많이 없는데 중복들도 많이 나왔습니다. 저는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고 있기에 일 년에 뽑기하는 날도 거의 없고 레티는 반년이나 모아서 사용한 건데 이런 결과라 너무 화가 났습니다. 동시 녹음에서 욕은 안 했지만 너무 칭얼대는 바람에 그것도 못쓰게 돼버렸지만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공약은 일주일 동안만 진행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